역장님, 우리 역 지하 이 층 승강장에서 신원 미상의 남성들이 승객 여러 명을 습격하였고 현재도 위협을 가하고 있으며 에스컬레이터 인파 밀집이 형성되었습니다.
알겠습니다. 현재 지하 이 층 승강장에서 신원 미상의 남성들이 승객들을 습격하였으며 그로 인해 에스컬레이터 인파 밀집이 형성되었습니다. 현 시각부로 초기 대응팀 가동하겠습니다. 전 직원님 하던 일을 멈추고 지금 즉시 매뉴얼대로 개인 임무를 수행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알겠습니다.
경광봉, 폴스라인, 에이디, 들것 등 구호장비 휴대했으면 현장으로 출동하기 바랍니다. 출동!
출동!
관제조 팔 호선 구리역장입니다. 현재 지하철 별내선 상선 동구릉 방면에서 신원 미상의 남성들에 의해서 승객 다수가 부상을 입었습니다. 이로 인해 에스컬레이터 인파 밀집이 형성되어 구리역 무정차 통과 요청드립니다.
네, 알겠습니다. 팔 호선 흉기난동 피습 및 에스컬레이터 인파 밀집 상황 접수, 유관기관의 상황 전파를 진행하겠습니다. 사전에 구축된 매뉴얼의 임무와 역할에 따라 초기 대응팀 운영, 안내 방송, 사상자 구호, 고객 대피 유도를 실시하시기 바랍니다.
구리역에서는 흉기 난동 피습 상황을 종합관제센터로 전파합니다. 서울교통공사 종합관제센터는 재난 발생 시 컨트롤타워로서 구리역에 흉기 난동이 발생함에 따라 관계부서에 지원을 요청하고 해당 노선 열차 통제, 무정차 통과 지시, 유관기관에 상황 전파를 실시합니다.
구리시, 구리소방서, 구리경찰서, 여기는 서울교통공사 종합관제입니다. 현재 지하철 팔 호선 구리역 지하 이 층 승강장에서 신원미상의 남성 두 명에 의해 승객 여러 명을 습격 후 도주하였습니다. 현장 지원 요청합니다.
구리 경찰서 확인.
구리소방서 확인.
네, 일일구입니다. 예, 말씀하세요. 어떤 상황이세요?
어떤 남자가 흉기를 들고 난동을 핀다란 말씀이세요? 예, 신고자분 위험하실 수 있으시니까 신고자 멀리 떨어져 계시고요. 다친 사람 많으세요? 예, 경찰하고 소방 출동 나갈게요. 전화 끊지 마세요. 재난 출동, 재난 출동. 그 구리역 승강장 내로 비발하세요. 어떤 남자가 흉기를 들고 난동을 핀다라는 신고사항. 출동대, 인창 펌프, 인창 탱크, 인창 급차 비발하세요.
여기 구리시청 재난상황실 지하철 팔 호선 구리역 암사에서 별내 방향 환승 정거장에서 열차가 도착하여 승객, 승객들이 승하차 도중 신원 미상의 남성들이 흉기 난동 중입니다. 인파 밀집 사고 발생 우려가 있습니다. 인창동 행정복지센터 및 균형개발과 특별사업팀에서는 현장 출동 및 사고 상황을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기 구리시청 경기도 재난상황실 응답 바랍니다.
여기 경기도 재난안전상황실 말씀하세요.
금일 십사 시경 구리역 흉기 난동 사건 신고가 접수되었습니다. 엔디엠에스 상황 전파 메시지를 통하여 최초 상황 보고 실시 후 상황이 조치되는 대로 추후 추가 상황 보고서를 작성하여 보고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상황 전파 및 조치에 만전을 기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 구조 신고를 받은 구리소방서, 어, 선착대, 인창구급차, 인창펌프 등이 인창구조를 위해 현, 현장에 도착하고 있습니다. 네 대의 특수 차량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지금 스크린에서 인창구급차가 임시응급의료소를
현재 설치되고 있는 임시의료소는 최초
원활한 교통 통제를 위해 사고 현장 주변에 일 차 폴리스 라인을 설치합니다. 현재 중앙 일일구 구조본부 예하의 수도권 일일구 특수구조대, 수도권 일일구 특수구조대가 현장 도착하였습니다. 최고의 구조 전문기관으로서 서울 디지털 산업단지, 인천, 남동 임시응급의료소에서는 구급대원들이 환 구조대원들이 구조대상자 한 명을 에스컬레이터로
대해 구리 소방서장이 지휘권을 행사함으로써 일사불란하게 재난에 대응하기 위한
현장 응급의료소를 운영하고 있으며 분류반, 응급처치반, 이송반으로 구성되며 환자를 사망, 긴급, 응급, 비응급의 네 단계로 분류하고 사망자의 안치를 위해 임시 영안소도 설치하고 있습니다.
에 대해 구리 소방서장이 지휘권을 행사함으로써 일사불란하게 재난에 대응하기 위한 컨트롤타워 역할을 수행하는 현장 지휘소입니다. 특히 소방청 지침에 따라 긴급구조통제단 운영 방안이 전면 개편되어 현재 시범 운영 중이며 복잡하던 운영체계를 단순화하여 통합지휘, 수색구조입니다. 또한 재난으로 상황
예, 일 차 상황 판단 회의를 실시하겠습니다. 각 기관 및 각 부장님들께서는 현재 상황을 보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긴급 일 명에 대하여 응급처치 실시 후 한양대 구리병원으로 이송 중에 있으며 사망자 삼 명은 임시영안소에 안치하였습니다. 병원에 추가 인력 파견하였으며.
흉기 난동 및 압사 사고로 인한 다수 사상자 현황과 조치사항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사고 개요입니다. 금일 십사 시에 구리시 인창동
현재 구리역사 내부에서는 흉기 난동범이 경찰과 대치하다 방화를 시도한 상황입니다.
역사 화재 발생, 역사 화재 발생, 지하 이 층 승강장에서 화재가 발생했습니다. 승객분들은 역사 밖으로 대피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역사 내 전 직원은 지금 즉시 장비를 착용하고 현장 출동해 주시기 바랍니다. 화재 대피 마스크, 소화기, 공조호흡기 등 장비 착용했으면 현장으로 출동!
현재 구리소방서 관내 갈매 일이구 안전센터, 갈매 일이구 안전센터에 도착하고 있습니다. 해당 펌프차에는 삼천 리터에 보유하여 인명구조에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현재 교문 조연차에서 어, 연기의 배출, 뒤이어 회복 지원차, 회복 지원 차량 도착하였습니다. 회복 지원차는 경기 지역 중 경기 북부 특수대응단에서 보유하여 운영 중에 있으며 따라 통신 두절 시설과 지역에 대한 통신회선 응급 복구 및 예비통신망 대체 운영 등을 임무를 운행하며
구리경찰서 인창지구대 및 수사과에서 범인 검거를 위해 범인과 대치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구리경찰서 인창지구대 및 수사과에서는 도주한 범인들을 완전히 제압하여 구리경찰서로 이송할 계획입니다. 구리경찰서는 범인을 구리경찰서로 이송한 뒤 흉기난동 및 방화범 검거 이후 주변 시민을 안전하게 대피시키며 차량 통제 및 현장 보존 등을 실시할 예정입니다. 현재 범인을 완전히 제압 후 구리경찰서로 이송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한 명을 발견하고 외부로 구출하기 위해 들것에 태우고 있습니다.
전기차 화재가 진행됨에 따라 일정 조건에서 열폭주 현상이 발생하면 온도가 급상승하게 되고 열폭주 시작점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유구조자 및 구조자의 감전의 위험성이 있습니다. 더욱 효과적인 소화를 위해 전기차 상부로 질식 소화포, 소화포를 덮고 있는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이러한 추가적인 소화 작업을 통해 좀 더 빠르고 정확한 화재 진압이 될 것입니다.
협조회사에서는 현장활동 종사자 간식 및 식사를 제공하고 있으며 재난 현장에서 필요한 구호활동을 전개하고 있습니다.
자원봉사센터에서는 필요한 자원봉사.
십오 시 십일 분경 구리시, 구리역 인근 리맥스타운 지하에서 전기차량 화재가 발생하였습니다. 현재까지 파악된 피해 현황입니다.
시설 응급복구반 건축과에서는 시설 피해 상황을 파악하고 화재 피해 건축물에 대한 정밀 안전 진단을 실시하겠으며 소관부서별로 피해 시설 응급 복구를 지원하겠습니다.
시설응급복구반 도로과에서는 건축과의 협조하에 단가계약 업체와 연락하여 필요한 중장비를 투입하고 도로 보수원을 동원하여 재난 현장 장비 및 인력을 지원하겠습니다.
구리시 자원순환과와 도로과에서는 구리주사에서는 재난현장 통합지원본부에 긴급전화를 가설로 도로과와 함께 재난현장 주변 장리.
생활안정 지원 및 유가족 지원 대책을 수립하여 상황 수습과 지원책을 강구해 나가겠습니다. 이상 브리핑을 마치겠습니다.
예, 여러분들 수고 많으셨습니다. 즐거운 변화, 더 행복한 구리시를 만들어가는 예, 구리시장 백경현입니다. 열심히 참여해 주신 유관기관, 또 자원봉사자, 또 우리 협력단체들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아마 우리 구리역이 대한민국에서 가장 경사도가 높고 또 에스컬레이터 길이가 아마 가장 깁니다. 그래서 항시 이 사고가 날 수 있는 개연성이 가장 많은 것이기 때문에 우리가 얼마만큼 신속하게 대응하느냐에 따라서 인명피해를 줄일 수 있지 않나 이렇게 생각합니다. 이제 그런 점에서 여러 기관들이 다 함께 참여해서 훈련을 했는데 우리가 안전한 구리역이 될 수 있도록 다 함께 노력해 주시면 고맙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감사드리고 여러분 오늘 고생 많으셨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저 소방서장입니다. 오늘 그 훈련하시는데 고생 많으셨고요. 저희 총괄적으로 이제 평가를 하시기 위해서 우리 국민안전 그 협의회에 이양로 회장님께서 나오셨어요. 그래가지고 훈련에 대한 어떤 전반적인 부분을 강평을 듣도록 그리하겠습니다.
실제 이런 상황이 안 나와야지만 혹시 아까 오늘같이 테러범에 의해서 무슨 상황이 발생했을 때는 우리 구리 시민들 인명피해를 최소화하는데 역점을 뒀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모두 대단히 수고 많았습니다. 우리 박수로 한번 끝냈으면 좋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